그렇지, 됐다. 한 마리 그렇습니다. 텐야. 안녕하십니까, 뱀모기입니다. 오늘은 진해 황금물결호 타고 어, 갈치 낚시 나왔습니다. 올해 갈치 조황이 너무 좋습니다. 느나느나 수준인데 어, 오늘도 클로 조황 가능할 것 같고요. 어, 재미난 낚시에서 좋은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팁런 같은 경우 바닥 찍지 않고 하는 팁런 아니면 오머리 리그하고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갈치들이 올해 많은데 텐빈으로 물어줄 때까지 기다리는 것보다 꽂아서 잡는 재미. 이야, 가져가 붙네. 어, 내 거 물고 있다, 물고 있다, 물고 있다, 물고 있다. 으아, 제가 잡고 있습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뱀모기입니다. 오샤, 고기 나왔습니다.
어, 좋아.
잘하고 있죠?
잘하고.
아이샤. 저는 저쪽에서 이만합니다. 와, 사이즈 좋습니다.
어우, 사이즈 좋네.
어우, 우리 진혁이. 와, 갈치 씨알 좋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뱀모기입니다. 오늘도 준내만 갈치 낚시 나왔습니다. 지금 위치는 안경섬에서 거제 사이, 수심은 한 육십, 칠십 미터, 캐스팅 텐야, 텐야 낚시 할 거고요. 어, 지금 초저녁에 몇 마리 잡아봤는데 입질이 시원시원합니다. 오늘 재밌을 것 같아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십 그램 사용하고 있습니다. 갈치 낚시를 하도 많이 하니까 좀 살살 해야 될 것 같아요. 살살 해도 잘 뭅니다. 오늘은. 또 아, 때렸는데 모르겠습니다. 예, 아, 히트. 와, 많이 버틴다. 와, 많이 버틴다. 우후! 좋다. 어이구, 버틴다. 와, 사이즈 진짜 좋다, 이거. 와. 우와, 사이즈 좋다. 갈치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사이즈 진짜 좋습니다.
오늘은 텐야만.
보이시죠? 와, 사이즈 좋습니다. 와, 물고 올라오는데. 그렇지. 와, 아이고야. 그래, 물고 올라왔지. 와, 이거는 재밌습니다. 진짜 손맛 좋고 트롤링 낚시. 우, 올라온다. <laughs> 와, 응, 다 올라왔다. 자, 와, 이번에 지가 가마 올라왔다. 가마 올라왔어. 어, 저 지대로 걸렸어. 자, 갈치 사이즈 좋습니다. 다시 던져볼게요. 자, 슈. 와, 물었다. 아, 핵이마 원기가 아이가. 내려가 도중에 벌써 때립니다. 때려. 아이고, 파라 파라. 손맛 오지고. 자, 어, 그렇지. 어, 꾹꾹 꾹꾹이. 야, 올라왔습니다. 올라왔습니다. 요렇게. 으샤. 갈치 좋습니다. 어, 전동릴에 달아가 그냥 해도 잘 뭅니다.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가 텐야 로드를 전용 로드를 안 들고 왔는데, 텐야 전용 로드로 하면 후킹력도 훨씬 좋고, 나중에 조금 높은 그람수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 지금 텐빈 로드 비슷한 낭짱한 데거든요. 와, 바로 땡기부네. 금방을 릴링 하는데 벌써 땡겨오고 있습니다. 와, 와, 이거야. 일 타 일 피. 어휴, 버틴다. 바로 뭅니다. 바로 물어. 와, 수심층만 내려가면 시원하게 입질 들어옵니다.
쓰고 계세요.
오십 그램짜리 쓰고 있습니다.
오십 그램.
음. 루어는 확실히 가벼울수록 잘 뭅니다.
캐스팅 텐야는 처음 아니에요?
아니요, 저는 많이 했습니다.
많이 해봤어요.
네네네. 자, 올라왔습니다.
둘이 구분하자면, 오.
오샤. 자, 자, 미끼 쓰겠습니다. 대충, 대충. 됐다. 요렇게. 포미끼. 한쪽 더. 자, 이거는 요쪽으로. 자, 으, 지가 하나 잘라졌네.
으이, 역시 칼질은 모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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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됐다. 이 정도면 하루 종일 쓰지 않을까? 한 요만한 사이즈면 충분합니다. 저는 꽁치 미끼보다는 냄새 안 나는 갈치 미끼가 좋습니다. 자, 요렇게 살이 보이게 잘 뭅니다. 잘 떨어지지도 않고 요렇게. 아이고야, 막 때린다 때려. 그렇지. 아, 버틴다. 아이고야, 이 손맛은 진짜 돈 주고 못 삽니다. 아, 자, 올라오니라. 우와, 갈치 잘 뭅니다. 텐야는 확실히 씨알이 좋네요. 자, 오늘은 도장 꽉 찍고 가겠습니다. 한 번 더. 갈치 낚시에 대해서 잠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군집을 이루고 공격을 하는 어종이라서 어, 자기 근처에 온 미끼는, 먹이라든지 미끼라는 그냥 놓치지 않습니다. 그대로 물어버리기 때문에 특히 이런 루어 쪽에는 더욱 강하게 어필이 됩니다. 쉽게 뭐 텐빈으로 쉽게 잡을 수도 있지만 어차피 낚시도 스포츠의 한 분야고 재미있는 장르고 조금 더 재밌게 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방법 써보는 것도 좋아요. 근데 올해는 저는 뭐 텐빈도 하겠지만 텐야도 하고 어, 캐스팅 텐야 가벼운 그람으로 어, 갈치를 꼬셔 잡는 재미 너무 재밌습니다. 오늘 비 예보가 있어 가지고 얼마나 찍을지는 모르겠어요. 일단 할 수 있는 만큼은 해볼게요. 뭐 액션을 살랑살랑 줘도 다 빱니다. 보이시죠? 가져가는 거. 그렇지. 바로 때리보네. 살살 입질해. 아, 좋다. 와, 이번 거 사이즈 좋네. 제대로 걸렸습니다. 이럴 수 있나? 와, 사이즈 진짜 대박입니다. 대박. 크죠? 와, 대박. 잘 무는데 이거 텐야 로드는 아니지만 텐야 해보겠습니다. 허리가 약해 가지고 후킹이 될는지 모르겠다.
후킹 됐다. 와, 아이고야. 와, 장난 아닙니다. 텐야 무게랑 갈치 무게랑 합쳐지가, 와, 아이고야, 와, 와, 아이고야. 지금 백 그램 씁니다. 백 그램. 잘 물죠? 자, 그래도 잘 나오니까 너무 좋습니다. 그냥 슬로우로, 슬로우 먹여놓고. 그렇지. 그렇지. 와, 바로 뭅니다. 바로 물어. 우와. 이렇게.
뒷사람하고
왔어요? 예. 아따, 사이즈 좋다. 으쌰. 사이즈 좋습니다. 자, 저희는 비가 와도 고기를 잡아야 됩니다. 자, 살랑살랑 하겠습니다. 살랑살랑. 텐빈을 몇 번 해봤는데 입질이 그렇게 많이 들어오지 않았어요. 입질이 약간 약해졌다고 해야 되나? 근데 텐야에는 입질이 잘 들어옵니다. 보십시오. 그냥 막 무식하게 가져갑니다. 어이구야. 자, 또 채비가 내려갔습니다. 아이고, 좋다. 와, 버틴다, 버틴다. 와, 많이 버틴다, 많이 버틴다, 많이 버틴다, 이번은. 우와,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습니다. 지금 수심 몇 미터입니까? 오십. 오랜만에 낚시 나오시는 거죠? 자, 입질의 추억님이 갈치 낚시 가르치고 있습니다.
제가 가르칠 입장은 아닌데 그냥 체험 한번 해보시라고.
어, 어, 피디님 지금 갈치 잡고 있습니다. 한 마리 잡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 얼마나 잘하나 보자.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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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우와, 올라왔다. 자, 한번 보여주세요.
저 첫 갈치입니다.
첫 갈치, 인생 첫 갈치. 와, 저렇게 해, 저렇게 해맑게 웃다니.
어우.
손맛 좋죠? 으아, 이 비 오는데 낚시합니다.
이것도 재미니까 한 마리만 잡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됐다. 한 마리 그렇습니다. 텐야. 자, 철수해야 되겠습니다. 아, 이렇게 망쿨하고 빙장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사이즈 좋고 손맛 좋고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폰은 떠났고 어제 잡은 갈치로 그냥 해도 된다. 이 심지가 안 좋습니다. 빼야 됩니다. 심지 쭉. 자, 이거는 못생겼으니까 제껴두고. 자, 싹. 아우, 이쁘게 하네. 싹. 아우, 이쁘네. 뭐였지? 음, 아까보다 훨씬 낫다.